양심 딜러 싸다니카.
안녕하세요. 칠만 육천 회원분들께서 이용하시는 중고차 할부 전문 업체 싸다니카입니다. 지금 보시는 차량은 저희 싸다니카에서 천팔백오십만 원에 판매 중인 이천십구 년식 현대 벨로스터 N 이 점 영 차량으로 십삼만 칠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한 N 퍼포먼스 등급의 수동 차량입니다. 내부를 살펴보면 전동 시트, 가죽 시트, 블루투스, 크루즈 컨트롤, 이씨엠 하이패스 룸미러, 내비게이션, 열선 및 통풍 시트, 히팅 핸들 등 풍부한 옵션들이 있는 걸 보실 수 있으십니다. 저희 싸다니카는 중고차 매매 상사를 직접 운영하고 있고 다양한 국산차 및 수입차를 많이 보유하고 있으니 언제든 차량에 대하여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저희 싸다니카 카페를 통하여 문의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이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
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꾹이요, 꾹꾹.